해줘야지. 일어서! 일어서! 손 들어! 양손 들어 양손. 귀에 붙여. 딱 붙여 이렇게 딱 붙여. 손 쫙 펴고.
한복하는 거야 한복.
그리고 104, 100, 100. 1부터 100까지 세. 100 셀 줄 알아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손 들고 손 들고.
숫자로 해야 돼. 그러면 어려워. 일, 이, 아빠가 돼줘.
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. 손 들어! 13, 14, 15, 16. 손 붙이지 말고! 17, 18.
아빠!
똑바로 일어, 똑바로. 자, 열만 더 한다.
아빠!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손 내려! 손 내려! 빨리 내려! 엎드려 뻗쳐! 엎드려 뻗쳐! 엉덩이 들어!
아빠!
누가 웃어 누가?
아빠!
일어서!
아빠!
일어서! 좌우양호! 자, 손 몸을 돌리고 서로 껴안어! 서로 껴안어! 싸우지 않는다. 알았어? 됐어. 가자. 끝.
아빠!
어.
아, 충성해갖고 충성해갖고 내 충성해갖고 내야지.
차! 충성하고 보자. 다시 가! 다시 가! 차렷!
아빠!
경례! 충성!
충격.
충성 바로 오케이.
됐어. 어, 됐어, 됐어,
오 였어.
나, 나 이렇게 가야지.
됐어. 그래. 아, 이게 재밌는 줄 알아, 이것들은.
네. 없을 거를 저세요.
아이고. 너, 너도 재밌어?
또 이렇게.